안녕하세요. 천재개미입니다. 오늘은 차이나 전기차에 다뤄볼 만한 호재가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호재에 대해서 알아보고 앞으로 주가 전망은 어떤지, 지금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저의 생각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차이나 전기차에 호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알만한 기업인 포드의 회장이 미국은 아직 전기차로 중국을 넘어설 수 없다, 이런 이슈가 나왔고, 또 중국 전기차가 시장에서 비중국계 업체 비중이 삼 년 새 십 퍼센트 포인트나 감소했다. 중국 전기차가 이 시장을 많이 장악하고 있다. 이런 식의 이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물론 아이알에이 법안, 여기 이 구간에서는 분명히 미국이 중국을 계속 배제하려고 하고 뭐 보조금을 지급하지 않고 아직 전기차 시장은 완벽하게 구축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보조금 지원이 떨어지게 되면 분명히 어느 정도 리스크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중국 핵심 광물들에 대해서 완벽하게 배제하는 것은 미국도 저는 개인적으로 힘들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법안으로 중국을 배제하더라도 완전히 백 퍼센트 배제하기는 어렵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최근에 시진핑이 미국 국무장관을 만나서 최근에 관계를 이완하고 긴장을 완화하는 이런 이슈들이 나오고 있는데, 물론 미국과 중국 이 두 나라가 완전히 화합을 하고 서로 이렇게 교류하고 이런 것들은 불가능하더라도 이런 긴장 완화가 단기적으로 시장에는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해하고 계신 것 중에 하나가 뭐 피엠아이 지수, 중국의 구매관리자 지수가 떨어졌다, 악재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피엠아이 지수는 사실 오십을 넘게 있으면 경기가 계속 확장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물론 레벨이 줄어든 것은 아쉬운 부분일 수 있지만 여전히 오십 위에 있기 때문에 경기는 계속 확장하고 있다, 이런 식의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국의 지디피 여전히 상승 중이라고 생각을 하고, 최근에 이 미국 달러와 중국의 위안, 이 환율이 칠 위안까지, 그러니까 일 달러에 칠 위안까지 오르면서 정말 역대급으로 봤을 때도 높은 위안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 자, 한국도 최근에 이 환율이 굉장히 많이 올랐었죠. 근데 이 환율이라는 것은 결국에 어느 적정치가 있고 결국에 나라에서 관리를 할 수밖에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한 부분이 최근에 시진핑이 미국과 이렇게 경기를 완화한다, 서로 긴장을 완화한다, 이런 이야기들을 나오고 있는 것이고, 분명히 어느 정도 turnaround 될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결국에는 이 저는 주가가 항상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피엠아이 지수, 환율 이런 여러 가지 것들 매우 중요하지만 결국에 주가에 어떻게 반영이 되느냐, 그게 저희에게는 가장 중요한 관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이 차이나 전기차에 투자하고 있고 결국엔 주가이고, 저는 그 중에서도 시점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최근에 계속 에코프로는 매수하지 말라, 지금은 관망해야 된다, 다른 더 바닥권에서 오르려고 하는 주식들이 많다, 이런 이야기들을 드리고 있는데, 차이나 전기차는 정말 오랜 기간 하락을 하고 지금은 바닥을 다져가고 있는 그러한 구간에 속합니다. 물론 계속 떨어지고 있긴 하지만 여기에서의 하락 레벨이 엄청 커져서 막 반토막이 나고 이럴 일은 더 이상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이나전기차 계속해서 관망하고 지켜봐야 된다. 지금 매수 시점은 아니지만 분명히 여기가 반등 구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좋은 시점에 매수를 해야 된다. 에코프로는 십만 원대, 어, 십만 원 이하대에서 굉장히 좋은 매수 시점이 이미 다 지났다. 지금 매수를 하기에는 굉장히 리스크가 크다. 이렇게 계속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결국에 주식은 어느 시점에 매수를 해서 어느 시점에 잘 파느냐의 싸움이기 때문에 결국에 평단가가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그러한 관점에서 에코프로는 이미 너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차이나 전기차는 어느 정도 바닥권, 나쁘지 않은 가격대 구간에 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일봉에서 굉장히 반등을 잘 하면서 하락 추세선을 어느 정도 마감을 했는데 제가 사 일 전 영상에서도 무지성으로 차이나전기차 어, 지금 무조건 바닥이니까 매수하세요 이런 이야기를 드린 적은 없습니다. 다행히 양봉이 나왔다. 지금은 하락을 멈춰가는 구간일 수 있다. 하지만 저는 조금 더 관망을 추천을 드린다. 확실하게 횡보 이후 확실한 추세를 멈추고 상승하기 직전에 매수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실제로 양봉이 다음날 나오긴 했지만 음봉이 또 나오면서 살짝 하락을 해서 지금은 또 만원대 구간까지 다시 오게 되었는데 또 사-, 여러분들이 분명히 만원이 깨지게 되면 아, 만원이 또 깨졌네 이런 이야기들을 하실 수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저 구간 지금 앞서서 큰 반등이 나왔던 구간까지 하락을 하지 않았고 이 하락 추세선, 하락 추세선을 마감했던 이 하락 추세선까지는 다시 한 번 더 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떨어지더라도 여기서 양봉이 나오는 것이 중요하고 주봉에서 이제 오주선에 닿았습니다. 그리고 저번 주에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앞서서 큰 상승을 할 때보다도 더 높은 거래량이 나왔기 때문에 점점 여기 구간을 바닥으로 만들어 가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매수하고 개미들이 팔고 있는 이러한 부분은 정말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최근, 그러니까 최근의 하락, 어제 그제의 하락은 이 중국 증시가 살짝 최근에 하락을 하면서 그 영향이 가장 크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중국 증시가 살짝 빠지긴 했지만 아직까지는 지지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 이 중국 증시를 강조드리는데 중국 증시가 당연히 상승할 때 더 많이 상승할 수도 있지만 떨어질 때 더 많이 떨어지는 그러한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분명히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이 중국 증시는 꼭 수시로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아직 매수 타이밍으로는 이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확실히 오 주선과 십 주선의 크로스 정도는 나와야 그때 이후로 기준으로 매수를 결정을 합니다. 지금은 오 일선과 십 일선의 크로스가 나왔기 때문에 아직까지 많이 이른 구간이라고 할 수 있고 오 일선, 십 일선의 크로스로 지금 현재 상방이 가능해 보이지만 저는 단기적으로 매수를 하기보다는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어느 시점에 매수했을 때 가장 좋냐라고 한다면 오십 주선 크로스 정도는 나오고 난 이후에 그때부터 매수 고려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유는 제가 리스크 관리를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는 미국 증시가 앞으로 조정이 나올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을 수 없는데, 만약에 이 미국 증시가 조정이 나왔을 때 중국 증시도 같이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하락이 가능합니다. 물론 미국 증시가 조정이 왔을 때 중국 증시가 반등할 수 있긴 하지만 분명히 이러한 리스크 관리, 여러분들이 투자를 할 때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덜 잃을까를 고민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이 벌까가 아니고 덜 잃을까를 항상 고민했으면 좋겠고, 잃지 않아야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타로 여기서 수익을 분명히 낼 수 있지만 그런 리스크 관리를 차원에서 지금 매수하지 않고 더 안전한 시점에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편하게 어, 멘탈이 흔들리지 않고 더 홀딩을 잘하면서 좀 더 편하게 수익을 많이 낼 수 있을까, 이러한 여러 가지 것들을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항상 투자 관점 이야기를 드리는데 이 관점에 따라서 매수가 당연히 달라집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관점에서 매수하고 있는지를 고민해 보시고 매수 매도를 잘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수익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